스트레칭 먼저 하고요. 스트레칭 한 다음에 움직이는 스트레칭 또 할게요. 다이나믹으로. 그 다음에 구분 운동, 세 동작 운동, 어, 동작, 세 동작 하시는 거 오늘도 시간이랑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어깨 우리 회전근개 많이 좀 풀어줄 거예요. 사이드 플랭크 하실 거라서 이 왼쪽 손을 자기 한 손을 반대쪽 날개뼈 터치한다 생각하시고 반대손으로 팔꿈치 잡아줍니다. 천천히 겨드랑이 길게 늘려주실 거예요. 이쪽을 겨드랑이 길게 늘려서 다시 뒷짐져서 손목을 손으로 잡아주시고 당긴 상태에서 당긴 쪽으로 머리 동시에 들어가실 거예요. 이렇게가 하나입니다. 다시 뒤로 돌려서 늘려주시고 다시 잡아서 당겨주시고 다시 셋, 다시 당겨주고 넷, 다시 당겨주고 다시 다섯, 다시 당겨주고 길게 길게 갈게요. 자, 다음은 손 바꿔서 똑같이 갑니다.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손 바꾼 상태에서 길게 늘려주고 다시 뒷짐져서 당겨주고 같은 방향 다시 길게 다시 당겨주고 다시 길게 다섯 번 갈 거예요. 당겨주고 다시 길게 다시 당겨주고 다시 길게 다시 당겨주고. 네. 자, 두 번째 동작은 우리 고관절이랑 햄스트링 풀어주실 겁니다. 자, 발은 어깨 넓이에서 자기 양손이 무릎 사이 들어가서 발등 터치하고 엉덩이는 최대한 내려서 종아리랑 햄스트링 닿을 수 있게 척추는 길게 펴줄 거예요. 그래서 이 무릎을 바깥으로 길게 벌려줍니다. 천천히 올라오면은 뒤꿈치를 살짝 벌리면서 엉덩이를 천장으로 길게 올려주기. 다시 앉아서 눌러주시고 다시 길게 올라오시고 앉아서 눌러주시고 척추는 계속 펴줍니다. 길게 늘려주시고 무릎 길게 펴주기. 다시 넷, 여덟 개 갈게요. 다시 길게 펴주기. 다섯, 길게 펴주기. 다시 여섯, 계속 할게요. 길게 펴주기. 일곱, 길게 펴주기. 마지막 여덟, 길게 펴주기. 자, 이거 하시면서 하시면서 본인 햄스트링이 너무 막 타이트하다, 고관절이 빡빡하다 그러면 지금보다 뭐 시간 조금 더 늘려서 하셔도 됩니다. 잠깐 멈춰 놓으시고 좀, 좀 길게 풀고 가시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런지 포지션으로 하셔서 이렇게 앞에 런지 포지션 하신 상태에서 뒤에 발등을 터치하실 거고요. 앞발은 구십 도를 둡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기 앞에 나간 손 같은 쪽 손 엉덩이 옆, 반대손 귀 옆, 천천히 엉덩이를 살짝 밀어주면서 사이드로 길게 옆구리까지 길게 늘어날 수 있게 늘려주시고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둘, 다섯 번 갑니다. 다시 올라오고 셋, 팔꿈치 계속 편 상태, 다시 올라오고 넷, 다시 올라오고 다섯. 자, 발 바꿔서 다시 길게, 다시 둘, 다시 셋, 다시 넷, 다섯, 바로 하고. 자, 오늘 동작 세 개는 사이드 플랭크 가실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은 한 발로 데드리프트 하시는 동작 가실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동작은 누워서 우리 트위스트 크런치와 함께 다리 움직이는 바이시클 크런치, 이렇게 세 동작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오늘도 코어 많이 하실 거고 거기다 하체, 엉덩이 같이 들어가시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사이드 플랭크 하시고 레그 레이즈 하는 동작입니다. 이게 엉덩이가 굉장히 많이 쓰여서 엉덩이, 이 옆쪽 엉덩이가 좀 약하신 분들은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할 수 있을 만큼 사이드 플랭크 자체가 힘들어 사이드 플랭크만 하셔도 됩니다. 삼십 초 동안 굉장히 힘드니까. 오늘은 무조건 양쪽 다리 붙이셔야 돼요. 자, 저번에 이 양쪽 발 붙이는 게 안 되셨으면 무릎을 이렇게 굽혀줍니다. 그 상태에서 사이드 플랭크 올라오셔야 돼요. 요렇게 좀 힘드신 분들은 요렇게 든 상태에서 팔꿈치 겨드랑이 아래였죠? 허리에다 손 하시고, 자, 아래에 있는 다리를 밀어주셔서 엉덩이 들어주시고 위에 있는 다리를 들어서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이 정강이랑 뒤꿈치가, 무릎이랑 뒤꿈치가 이렇게 일자로 딱 수평으로 들려 계셔야 돼요. 떨어지시면 안 됩니다. 수평 들고 다시 내려놓으시고, 수평 들고 내려놓으시고, 수평 들고 내려놓으시고 반복하실 거고, 잘 하시는 분들은 발을 편 상태에서 올라와서 일어나 주시고, 발끝이 정면 본 상태에서 들어주고 내려주고 들어주고 내려주고, 뒤꿈치가 내 엉덩이보다 더 높게 올라가셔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갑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세요. 연습 네 개 한번 해볼게요. 무릎은 무릎, 펴는 건 펴는 겁니다. 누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자, 툭 떨어지지 않아요. 발 천천히 내려오실 거예요. 살살. 집에서 하는 거니까 살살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리시는 걸 삼 초 동안 최대한 유지를 할 겁니다. 움직이면서. 자, 그 다음 한발 데드는 자, 선 상태에서 발을 하나 들어주실 거고, 자, 그 상태에서 등발 뒤로 빼시면서 엉덩이를 먼저 길게 빼주세요. 고관절 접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양손은 자기 앞에 있는 발, 발 끝을 터치하고 내려가서 터치를 하시고, 허리는 최대한 편 상태 유지하면서 일어나 줍니다. 다리 펴주고 다시 길게 내려가서 발끝 터치하고 펴주고 갑니다. 다리를 뻣뻣하게 들고 가시면 햄스트링 당겨서 허리 이 부담이 오시니까 자연스럽게 무릎을 굽히셔서 허리를 편안하게 만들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세 번 가볼게요. 선 상태에서 하나, 길게, 둘, 길게, 셋, 길게. 자, 요런 식으로 갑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바이시클 크런치입니다. 누워서 하실 거고요. 자, 목이 아프신 분들은 완전 깍지, 목 괜찮으신 분들은 귀, 힘들면은 거의 깍지 끼셔야 됩니다. 자, 상체 올라오시면 자기 윗등이 완전 들려서 배꼽 볼 수 있을 만큼 올라오셔야 돼요. 자, 얘가 목밖에 안 들린다 그러면은 요것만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 올라오는 거를 등을 점점 들어서 최대한 많이 들 수 있게 허리는 붙어있는 상태에서 요걸 연습하시, 크런치를 연습하실 거고, 자, 크런치가 잘 나온다 그러면은 다리를 펴주실 거예요. 요 포지션이 나온, 잘 나온다 그러면 또 가십니다. 자, 여기서 크런치를 잘 올라왔어요. 근데 다리를 펴니까 다시 누워지게 돼요. 그러면은 다리를 구부려든 상태에서 크런치를 올리시는 거를 운동하실 거예요. 둘, 셋, 요렇게입니다. 둘 다 가능하시면 트위스트 하시면서 자기 무릎하고 팔꿈치가 서로 만날 수 있게 흔들어 주실 거예요. 제일 포인트는 자기 등이 움직이시면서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닿으시면 안 돼요. 팔꿈치가 이렇게 닿으시면 안 됩니다. 계속 등이랑 팔은 든 상태에서 팔꿈치랑 무릎만, 몸통도 좌우로 안 흔들려요. 딱 허리 붙은 상태에서 이렇게 쥐어짜듯이 트위스트가 나오셔야 됩니다. 요거를 하도록 할게요. 목 아프시면 무조건 뒷깍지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타이머랑 같이 갈 거고요. 삼십 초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삼 세트를 하실 건데 우리 삼십 초 한쪽 사이드 플랭크, 삼십 초 반대쪽 사이드 플랭크, 그 다음 삼십 초 한 발, 또 삼십 초 반대발 누워서 바이시클 크런치는 삼십 초 동안 하시고 나머지 삼십 초는 쉬실 거예요. 그래서 삼십 초씩 계속 반대로 반대로 나눠가면서 총 삼 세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한쪽 팔 붙이시고 발 댄 상태에서 천천히 레그 레이즈 갑니다. 발끝은 계속 정면 보고 갈게요. 자, 발끝 천장 보지 않고 계속 정면 봅니다. 살살 내려놓기. 내려놓을 때도 버텨주고 정면 보시고 바로 바꿔서 반대쪽 들어주기. 자, 뒤꿈치가 엉덩이보다는 높게 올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삼 세트밖에 안 되니까 끝까지 갑니다. 버텨주고 우와 우와 우와. 바로 일어나셔서 자, 왼쪽 다리부터 갈게요. 오른발 들고 천천히 발끝 일어나 주시고 다시 둘, 천천히 하면서 엉덩이 뒤로 빼셔서 속도는 최대한 저랑 맞춰보면서 계속 가봅니다. 자, 엉덩이 불탈 거예요. 사이드 플랭크 때문에. 그래도 버텨주세요. 자, 배에 힘 빼시면 흔들리니까 배에 힘 꽉 주시고 계속 갑니다. 으, 반대발. 야! 양손이 발끝을 터치하시고 올라올 거예요. 자, 무릎은 자연스럽게 굽으면서 무릎 자연스럽게 굽어서 엉덩이 계속 버텨주시고 이어!
어, 자, 바로 누우셔서 자, 깍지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다리는 앞으로 길게 길게 뻗어서 무릎이 쭉쭉 펴주셔야 돼요. 쭉, 쭉, 쭉. 터치, 터치. 최대한 갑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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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어, 너무 힘들었어요. 어. 아, 다시 두 번째 세트 사이드 플랭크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좀 힘든 것 같아요. 저번 게 너무 약해서 오늘 좀 빡세게 짰습니다. 내려놓을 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발끝 계속 정면 보려고 노력하시고 천천히. 우와, 뒤꿈치 엉덩이보다 높게 들려고 노력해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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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대 또 가시고. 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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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 정면 보시고 발 천천히 내리기. 발 정면 보시고 뒤꿈치 엉덩이보다 위로. 사이드 플랭크는 최대한 안 내려오려고 노력하세요. 어, 다리는 못 올리더라도. 우와, 끝까지. 우와, 바로 데드리프트 또 합니다. 한 발로. 와, 엉덩이 휘청휘청 되네요. 호달달입니다. 호달달. 자, 배에 힘 빼지 말고 코어 계속 잡으면서 엉덩이 집어 넣어서 터치해줍니다. 엉덩이 집어 넣어서. 우와! 발 바꿔서 계속 배에 힘 주고 허리 펴고 계속 움직이면서 밸런스 잡고. 야, 바로 누워서 다리 뻗어주고 흔들어줍니다.
끝까지. 아, 아, 오랜만에 했더니 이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 엉덩이가 엉덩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도 근성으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일 세트 갑니다. 우리 짧은 운동 짧으니까 멈추지 마세요. 끝까지 가는 겁니다. 갈게요! 아, 저만 힘든 거 아니죠? 아, 죽겠어요. 와, 계속 들어주세요. 와, 골반도 할 수 있으면 올리면서 와, 같이 들어주셔야 돼요. 어휴, 바로 반대. 자, 위에 발 안 들려도 계속 들으셔야 돼요. 뒤꿈치 엉덩이보다 높게 가려고 노력하고 천천히 내리기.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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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점 쾅쾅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자, 한 발 버티면서 거의 복식 호흡으로 코를 꽉 잡아서 가도록 합니다. 야! 야! 자! 척추 펴서 엉덩이 접어주시고 엉덩이를 쭉 접어서 무릎 많이 나오지 않게 앞으로. 엉덩이가 계속 움직이셔야 돼요. 척추 고정. 척추 딱 고정하고 엉덩이만 움직여서 제 왼발 오늘 엉망진창이네요. 왼발 왜 이렇게 못 버티지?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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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누워서 뽑아주시고 갑니다. 네. 우와. 우와. 우, 멈추지 마세요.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우와. 우와. 계속.
끝까지. 어, 잡지 마. 예, 내가 힘들었어요. 내가 힘들었어요 오늘. 아, 좋았습니다. 어, 완전 코어 운동이었어.